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제가 오늘은 왜 카메라를 켰냐면요, 제가 벌써 직장생활을 한 지 이 년을 꽉 채우고 어느덧 삼 년차 직장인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 년이라는 기간 동안 정말 열심히 돈을 모아서 지금 이사온 오피스텔에 보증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뭔가 명확한 오피스텔의 보증금 금액을 말씀드리기는 조금 조심스럽지만 대략적으로 오천만 원에서 플러스 알파 정도의 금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제가 어떻게 이 금액을 모을 수 있었는지를 공유를 드리면서 평범한 이십 대 중후반 직장인의 월급 사용 루틴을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는 정말 많이 고민을 했어요. 어쨌든 대략적인 저의 급여 수준이나 저축 습관, 그리고 소비 습관들을 공유하게 될 텐데, 이런 것들이 과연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 도움이 될까 많이 고민은 되었는데, 제 주변 친구들을 보면 정말 저축을 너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리고 내 친구들은 어떻게 돈을 모으고 있는지 좀 궁금해. 이러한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목표는 정말 내 주변에 있는 계획적인 친구가 아, 본인의 월급이 이렇게까지 쪼개서 계획적으로 사용을 하는구나 라는 수준으로 받아들여 주시고, 아, 친구한테 꿀팁을 들으러 친구와 잠시 이렇게 영상통화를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제 급여를 말씀을 드리면, 이게 명확하게 제가 얼마를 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제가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사이 정도의 급여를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딱 삼백만 원, 사백만 원의 중간인 삼백오십을 매월 받는다 라고 가정을 해보고 플랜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급여가 딱 이렇게 들어오면 세 가지 통장으로 나눠요. 가장 먼저는 저축, 그 다음으로 공과금, 공과금이라고 부르고 고정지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가 소비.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저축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한 다섯 개로 나뉘어요. 자, 총 한 이백만 원 정도를 저축을 하는데요. 제일 먼저는 적금. 적금을 거의 백칠십만 원 정도를 넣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좀 더 줄어들 것 같기도 한데 요즘 제 씀씀이를 보면 그래도 백칠십만 원씩을 매월 넣고 있어요. 그 다음에 주택청약.
청약은 이만 원 아니면 십만 원을 해야 된다라는 영상을 되게 많이 봐서 지금은 직장이 있으니 십만 원씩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비상금으로, 그러니까 제가 언제 어떻게 돈이 필요할지 모르더라고요. 뭐 갑자기 제가 무슨 병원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갑자기 제가 여행을 가고 싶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 통장에 오만 원씩을 매월 넣습니다. 그럼 경조사, 경조사 통장에도 매월 오만 원씩 넣어요. 이게 직장인들은 아실 텐데, 아니 결혼을 너무 많이 해요 주변에서. 그리고 조사도 생각보다 종종 생기는데 이게 십만 원이 막 엄청 큰 돈은 아닌데 갑자기 쓰려고 하면 출혈이 좀 있는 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리 좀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저는 개를 친구들이랑 해요. 그래서 자주 만나는 친구들이랑은 개를 해서 놀 때는 이 개돈을 쓰게 합니다. 그러면 좀 갑자기 쓰는 돈이 없어서 좀 친구들이랑 공짜로 논 느낌으로 친구들이랑 개를 하는데요. 이게 거의 십만 원씩 듭니다. 이게 한 친구랑 십만 원씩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거의 다섯 팀? <laughs> 뭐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어요. 다섯 명의 그 무리들이랑 개를 하고 있어서 좀 많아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공과금. 얘도 아 이게 생각보다 정리를 안 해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매월 나가는 돈이 생각보다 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세서 월세가 오십만 원이 나가고 있고요. 관리비는 제가 이 집에서 아직 관리비를 안 내봤는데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넉넉 잡아서 이십. 그 다음 핸드폰. 이건 제가 지금 알뜰폰을 쓰고 있어서 괜찮은데 한 이만 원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구독료. 구독료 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이랑 쿠팡 그리고 아이클라우드 이렇게를 하는데 이걸 다 합치면 한 삼만 원 정도 구독료로 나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버스를 타고 출퇴근을 해서 버스비가 한 달에 거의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나와요. 근데 이것도 알뜰교통 카드로 해서 원래 버스비가 나가는 게 한 팔만 원인데 그 중에 한 이만 원 정도는 페이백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육만 원 정도가 나가고 있고, 그 다음 매월 나가는 인터넷비 이게 한 이만 원 정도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사살사살하게 많이 나가서 제가 그냥 숨 마셔도 나가는 돈이 팔십삼만 원이에요. 이게 참 슬프더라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제가 이제 쓸 수 있는 돈이 이제 육십칠만 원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종종 이 비상금에서 빼서 씁니다. 여기로. 그래서 직장인 분들이 들으셨을 때 이게 많다고 생각하실지 적다고 생각하실지를 모르겠어요. 한 달에 육십만 원이라는 돈이. 그래서 저는 또 이것도 열심히 아껴 쓰고 싶어서 친구랑 매주 가계부를 써요.
그래서 한 달이 사 주니까 사 주 동안 매주 십만 원씩만 쓰도록, 아, 아니지, 십오만 원. 그래서 이 급여를 최대한 알뜰하게 쓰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고 있고, 아, 이 친구는 이렇게 쓰고 있구나, 아, 이런 것들을 얘는 고정지출로 보고 있구나, 어, 나는 이런 항목들, 월세, 관리비, 핸드폰 구독료, 버스비, 인터넷이 총해서 얼마지? 를 이번 기회에 찾아보실 수도 있고, 그리고 아, 얘는 친구들이랑 놀기 전에 자주 노는 친구들이랑은 계를 하는구나. 그래서 다섯 팀에 십만 원이면 사실 한 팀에 이만 원밖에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부담이 크지 않아요. 그래도 이게 친구들이랑 한 번 놀면 막 점심 먹고 저녁 먹고 막 술 먹고 이렇게 해버리면 돈이 엄청 많이 나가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미리 계로 빼놓으니까 적은 부담감으로 나중에 좀 극대화된 효율을 볼 수 있어서 전 되게 추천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비상금이랑 경조사를 미리 빼놓는 직장인이 있구나 라는 것들도 같이 함께 알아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